여기는 전라남도 고흥군 포두면 옥강리 내초마을에 있는 안산 위에 올라왔어요. 경치도 좋지만은 공기도 좋고요. 참 옛날에 요 산에 나, 땔감 나무하러 올라왔던 생각도 나고요. 또 버섯도 소나무 밑에 있는 버섯, 버섯도 많이 따고, 또 여태쯤에는 찔레도 많이 따먹었고 창꽃도 많이 따먹고 그런 생각이 많이 나네요. 지금은 산이 우거져 가지고 올라가지도 못하겠고 중간쯤에 그냥 조금 올라와서 마을을 바라보니 옛날 초가집도 하나도 없고 지금은 또 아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고향이 옛날 고향 같지 않네요. 그래도 좋아요, 우리 고향이. 아이고, 저 바닷가를 보니까 숨은다리에서 게 잡고 소라 잡고 고동 잡고 낚시해서 돔 빛깔이 문저리 잡고 참 많이 친구들하고 놀았던 생각도 많이 나네요. 이제는 그 청정지역이었던 바다도 색깔도 변했고 또 고기도 다 없어졌고 그 바다가 이제 농토로 변해서 저렇게 논이 되어서 거기서 쌀이 좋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옛날 바다가 그립네요. 아, 그립다. 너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고 불고 꽃대골 자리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꽃동네 새동네 나의 고향 파란 듯 산록에서 삼 들었네. 아유, 가사도 모르겠다. 이제 아침밥이나 먹으러 내려갑니다. 좋지요 여러분, 우리 고향 많이 놀러 오세요. 전라남도 고흥군 포두면 옥강리 내초마을이요.